안녕하세요. 올해 경희대학교 경영학과로 편입하게 된 김승주입니다. 제 자신이 더 만족할 수 있는 환경에서 공부하고 싶어 편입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학교도 결국 자기 만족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했고 제가 정한 만족이라는 기준에 부합하고 싶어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수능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일 등급을 받았었고 평소 영어에 대한 흥미나 관심은 꾸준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뭐 이렇다 할 특별한 베이스나 기반은 딱히 없었습니다. 어, 편입 영어는 아무래도 어휘의 비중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어휘에 대한 기본적인 학습은 어, 철저히 하시고 그 어휘 학습이 탄탄해야지만 나중에 논리와 독해하실 때도 중요한 밑거름이 되시기 때문에 평소 상반기 때 어휘 학습은 철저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나중에 이제 상반기 때 했던 어휘 학습이 철저히 이루어졌다 판단하신 뒤에는 논리와 독해에서 출제되는 글의 형식을 파악하고 그 짜임새를 해석하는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아무래도 재학생 상태로 편입 공부를 병행하다 보니까 학습 계획 수립에 있어 많은 고민과 시간을 저도 들였는데요. 제가 택한 방법은 중간 혹은 기말고사를 대비해야 하는 기간에는 편입 공부보다 이제 학교 시험의 비중을 좀 더 두고 그 외에 이제 학교 공부가 필요하지 않은 시기에는 철저히 편입 공부에만 매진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어, 혹시나 저처럼 재학생으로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선택과 집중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편입 준비하면서 슬럼프는 저는 기출문제를 이제 풀이하기 시작하면서 생겼는데요. 어, 아무래도 기대 한참 못 미치는 점수를 기출을 풀면서 봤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실망감과 무력감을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슬럼프를 겪게 됐습니다. 제가 택한 슬럼프 극복 방법은 그냥 무던히 계속 경-, 열심히 하고 버티고 더 근본적으로 학습하려고 노력했던 게 전부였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김영 편입에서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콘텐츠는 월별 모의고사입니다. 전국에서 아무래도 가장 많은 수험생들이 응시하는 모의고사인 만큼 그 자료의 객관성이나 본인의 위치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로 가장 적절한 것 같고요. 저는, 어, 모의고사를 통해 얻은 자료와 점수를 마지막 학교 지원까지 제 나름의 지표와 기준으로 삼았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만의 지원 전략은 이 지망하는 학교에 얼마나 자신 있는가였습니다. 아무래도 수능과 달리 편입은 각 학교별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이 시험의 유불리나 본인에게 상성이 맞는지에 대한 여부를 잘 확인하고 따져봐야 하는 편입인데요. 어, 이제 각 학교에 본인이 얼마나 유리한지, 얼마나 자신 있는지, 또 어떤 학교에서는 불리하고 좀 자신 없는지를 잘 파악하시고, 마지막 지원하실 때 유리하다고 판단하시는 학교에는 이제 본인이 원하는 학과에 맞춰 쓰시고, 그렇지 않다고 판단하시면 조금씩 과를 타협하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제가 합격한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 어, 이번 편입시험의 가장 중요한 과목이 독해였습니다. 전년도 기출에 비해 독해 지문의 길이가 훨씬 길었는데 시간과 문항수는 그대로, 그대로였기 때문에 시간 압박이 굉장히 크게 다가왔습니다. 경희대학교를 지망하시는 분들은 이 정해진 시간 내에 독해 지문을 빠르게 푸시고 정확하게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어휘의 중요성을 최대한 빨리 깨닫고 이를 실행에 옮겨 학습한 것이 저의 실력 향상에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편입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무엇이든 기본과 기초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편입에서는 그게 단어와 어휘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때 했던 어휘의 학습량이 이제 제 반석이 돼서 나중에 후반기 때 논리와 독해를 푸는데 탄력을 붙게 해줄 수 있는 요소였던 것 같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은 편입에만 몰두를 해가지고 제 미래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보거나 여유 있게 고민해볼 시간은 없었는데요. 지금 현재 대학이 결정된 이 시점에서는 구체적인 꿈이 있다기보다는 학과 공부에 매진하면서 제 적성을 찾아 나가려고 합니다. 어, 우선 제가 다녔던 김영 종로 캠퍼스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어, 편입학을 준비하고 계신 후배님들에게는 정말 무한한 응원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꼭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입시는 한 번에 짧게 그리고 확실하게 끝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편입이라 아무래도 대학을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적인 것은 부정할 수 없지만 여기에 본인들이 투자하시는 시간과 그 노력이 이제 다시는 얻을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그 시간의 중요성을 좀 더 잘 활용하시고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학에 가셔서 더 큰 경험을 하시길 바랍니다. 대학을 뛰어넘어 전공과 진로를 바꾸다. 김영편입 화이팅!